안녕하세요. 한솔트럭 대표 강성국입니다. 오늘도 기가 막힌 차를 하나 가져왔어요. 그래서 보다시피 삼 점 오 톤 집게차고요. 장비는 오구사 달려 있습니다. 그리고 인증차고요. 어, 십팔 년식에 만 오천 킬로미터 달린 차량이고요. 저희가 양쪽 방통 보시면 차주분 성격이 나온 것 같아요. 어, 멋지게 그림으로 다 양쪽에다가 이렇게 입혔더라고요. 우리가 보는, 흔히 보는 하고 집게차하고는 좀 틀리죠. 방통 자체가 이렇게 멋지게 그림이 그려진 걸 보셨잖아요. 우리나라 하나밖에 없는 차량 같아요. 보시면 만 오천 킬로미터 달려 있고요. 내비게이션 다 들어가 있고, 지금 다소 실내는 정리를 안 했는데, 어, 먼지 정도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뭐 하게 되면은 저희가 깨끗하게 정리를 깨끗하게 청소를 해드리겠습니다. 네, 차는 크랙 가는 거 없고, 턴테이블이나 하우징 쪽, 그 다음에 클럼 같은 경우도 크랙 가는 게 전혀 없잖아요. 여기 바코드가 보이는데 이천십팔 년 시월 등록이, 시월 등록이네요. 멋지네요. 저는 저 취향하고 좀 안 맞는 것 같습니다. 어, 타이어는 볼 것도 없고요. 하부도 물론 깨끗하겠죠. 저희가 이제 이거 도색도 안 하고 무도색 무색으로 이를 판매를 하려고 하고요. 키로수 작기 때문에 고장이나 소모품 교환 시기가 충분히 남았던 점 이야기해 드리고요. 거의 신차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어, 집게차 삼 점 오 톤 필요하신 분은 저 한솔트럭에 연락 주시면 제가 보다 더 자세히 알려드릴 거, 알려드릴 거고요. 보다 좋은 가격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